음, 충청남도 체육청소년과에서 작성한 이천오 년 구월 십육일 충청남도 종합사격장을 건립 추진 계획한다는 문서입니다. 이 사업은 심대평 도지사님의 결재 서명이 있습니다. 후에 심 지사님은 종합사격장 부지 현장에도 다녀가십니다. 아, 다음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역시 충청남도에서 작성한 문서로 충청남도 종합사격장 건립 추진 상황의, 상황 보고 문서입니다. 추진 배경은 도 종합사격장이 천구백구십육 년 대전시 남부순환도로 개설 시 편입됨에 따라서, 어, 보상을 받았고 선수들의 훈련 불편 및 체육인들의 강력한 건립 요구와 사격인구 저변 확대를 통한 선수 경기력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서 전국대회 유치 기준의 사격장을 건립 추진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아, 다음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위치는, 아, 다음 화면입니다. 네. 위치는, 음, 아, 청양군 남양면 구룡리 산 오십 번지 일원이고요. 어, 구 폐광된 구봉광산 자리입니다. 시설 규모는 부지 이십만 이천칠백구십칠 제곱미터이고 건축 연면적 구천구백팔 제곱미터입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이 층으로 건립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아, 사업기간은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이며 사업비는 이백삼십억 원, 어, 도비입니다. 아, 다음 화면, 화면은 종합사격장 조감도입니다. 이곳은 폐광지역이라 건물을 이 층 이상 올릴 수 없기 때문에 종합사격장으로, 어, 된 겁니다. 주요 시설은 실외사격장으로 클레이 사격 이 조와 실내 사격장, 공기총, 권총, 러닝타겟, 어, 등 이런 사 대와 무기고, 탄약고, 휴게시설 등 편익시설, 그리고 백이십팔 대 규모의 주차장과 관리사무소 등입니다. 어, 충남도는 일 차 사업으로 사업비 백오억 원을 확보, 이천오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부지 매입 및 사격장 건축공사, 주차장 및 사격기계 설치 등을 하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매우 구체적이었죠. 그리고 이백삼십억까지 사업비를 투자해서 클레이 사격장 등 수익 사업도, 어, 계획을 세웁니다. 당시 계획을 보면 민선 사 기 이완구 도지사의 공약사항으로 조기 건립의 필요성까지 제기가 됩니다. 아, 그러나 도지사 후보 시절 충남도 종합사격장을 청양군 구봉광산 자리에 건립하겠다는 공약을 내세워서 당선됐던 민선 사 기 이완구 도지사님은, 어, 이천팔 년 이월 청양군을 방문해서 국민과의 대화 시간에 사격장은 경제성이 좀 떨어지는 것으로 판단된다. 그러면서 그건 말고 다른 사업을 하는 것이 청양 지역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언급을 한 이후에 사격장 이전 건립 사업은 수년간 방치되다가 이천십일 년, 십일 년 유월 건립 계획을 공식적으로 취소합니다. 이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오 년 대전에 있는 도립 사격장을 도로, 사격장의 도로로 편입되면서 보상받은 사업비가 삼십오억 원입니다. 체육진흥기금으로 적립을 하죠. 이 종합사격장 건립 계획을 세워서, 어, 이십육억 오천만 원을 들여서 부지를 마련합니다. 이십육억 오천만 원의 부지 매입비가 들어갔죠. 이천십일 년 그리고 슬그머니 사업을 폐지한다는 문서 한 장을 청양군수에게 발송합니다. 저 문서가 바로 그것입니다.
아, 충남도 종합사격장을 건립해 충남도 선수들과 레저로 클레이 사격장 등을 통한 스포츠 활성화를 통해서 어, 연간 수억 원의 수익을 올리겠다는 충남도의 계획에 청양 국민들은 환영했고 기대했는데 도지사의 공약사업 반복으로, 번복으로 어, 유야무야됐습니다. 아, 충남도는 적어도 종합사격장 부지를 마련했다면 방치하고 있는 충남도의 입장에 일장춘몽이 되고 만 것이죠. 어, 청양군은 이 충남도의 계획 때문에 폐광지역 개발 지원에 관한 특별법이 이천구 년부터 시행되는 폐광지역 개발기금 지원 사업이 있었는데 이 사업에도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자, 충남도가 아, 종합사격장 부지로 매입한 어, 구봉광산 일대입니다. 사진을 봐주시면요. 사진에 보이는 산 대부분, 그러니까 왼쪽으로 보이는 대부분이 사격장 부지입니다. 지금도 이 부지는 충남도가 소유하고 있고 행정재산과 일반 재산으로 그냥, 그냥 관리만 하고 있습니다. 극히 일부지만 저렴한 임대료를 받고 민간인 몇 사람에게 빌려주고 있기도 합니다. 아, 화면은 현재 사격장 건립사업 폐지 후 행정재산 관리 현황입니다. 어, 마을에서 국화를 심어서 백만송이 황금국화 경관사업을 하겠다고 무상임대를 문의했는데 행정재산이라 안 된다고 했습니다. 주민들은 흉물인 폐광산 주변 지역을 아름답게 가꾸기 위해서 스스로 삼 년째 국화를 키우는데 마을에서 어, 이 땅을 이장님 이름으로 충남도에 임대를 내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충남도는 종합사격장 건립사업으로 청양 국민들에게 희망 고문을 하고 사업을 폐기한 후에 폐광 지역에 대한 어떠한 조치도 취하지 않고 그저 소규모 임대 사업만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일천만 원을 사업비를 들여서 편백나무를 심고 풀베기 사업을 일 년 한 게 전부입니다. 막대한 사업비로 땅을 구입하고 그냥 방치하고 있는 세금 낭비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곳의 재산, 자산 가치는 이십일억 이천만 원 정도 됩니다. 연간 임대 수입은 이천여만 원입니다. 아, 여기까지가 충남도 종합사격장 건립 계획부터 토지 매입 후 백지화하게 된 과정입니다. 자, 지금부터 김태흠 도지사님께 구체적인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충남도는 사격장 건립 대신 도립사격장, 이 대전에 있던 도립사격장 부지에, 그러니까 이 청양에 있는 도립사격장 부지에 어떤 사업을 추진했는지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종합사격장 이전 계획 당시 충남 도립사격장, 대전에 있던 사격장, 아, 이 남부순환도로가 개설될 때 이제 편입돼서 보상을 받았는데요. 이 보상받은 토지 및 시설비는 얼마이며 어떻게 활용되어 왔는지에 대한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세 번째, 종합사격장 보상비로 받은 예산으로 사격장 부지 매입 후에 활용하지 않고 단순 행정재산, 일반재산으로 변경하게 된 행정 절차와 그에 따른 법적인 근거, 그리고 사업 실패에 대한 책임에 대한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번째, 폐광지역을 활용해서 충남 종합사격장을 건립해 충남 및 관광사업을 통해서 충남도와 청양군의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을 백지화한 후에 대안사업을 시행하지 않고 부지만 십 년 넘게 방치하고 있는 사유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다섯 번째, 충남도가 대안사업으로 폐광지역에 대한 지원사업을 광해복구 사업 외에 시행한 사업이 있는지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섯 번째, 일장 충무로 끝난 종합사격장 건립, 건립사업 대안으로 구봉광산 폐광지역에 대한, 대한 대안사업을 추진해달라는 요청을 어, 드리는데요. 이에 대해서 어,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어, 폐광지역을 활용한 아, 충남형 그린뉴딜 사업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검토가 필요하고 대안사업에 대한 음, 어, 요청을 어, 드립니다. 어, 전임 도지사님은 종합사격장을 건립하겠다고 도비로 부지를 마련하고 사격장보다 더 나은 사업을 주민들께 약속하고 땅은 아직도 그대로 있는데 십 년째 그 약속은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충남도의 공무원들도 지금까지 아무도 책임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저 청양 국민들만 저 황량한 구봉광산을 바라보면서 텅 빈 광산 같은 가슴을 허망하게 쓸어내리고 있습니다. 어, 김태우 도지사님은 종합사격장 건립 계획과 이완구 지사님의 폐지 발언과 그 이후 폐기 수순으로 가는 과정에서 부지사님으로 재직하셨기에 이 과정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여 충남도 소유로 있는 폐구봉광산의 이백삼십억 원 규모의 종합사격장 건립에 대응하는 대안사업을 어, 추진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어, 의원님의 질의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전체적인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김명숙 의원님이 어, 염려하시고 어, 걱정하시는 부분은 어, 저도 함께 에, 어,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 보니까 충남 종합사격장 이 건립 사업이 어, 김명숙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대전 소재의 충남도의 사격장 부지가 어, 그 이, 어, 도로공사에 인해서 이제 이전을 이제 이천오 년부터 추진하게 됐는데, 어, 이천칠 년도까지 도비 백삼억 원을 편성해서, 어, 부지 매입 등에 삼십이억 원을 썼습니다. 그래서, 어, 부지 매입에 이십육억 원, 그 다음에 용역비 및 보상비에 육억 원. 어, 그런데 이 삼십이억 쓰는 과정 속에서, 어, 보상금액 이십육억 원을, 어, 토지 매입에 이십사억 원, 그 다음에 건물, 어, 이억 원 해서, 어, 이십육억 원을, 어, 어, 썼는데, 이게 이제 취소된 그 이유는, 어, 이천팔 년도에 어, 이제 그 투자 대비 사업 효과가 저조하다. 그 다음에 적자 운영이 연 한 오억씩 정도씩 된다 하는 이런 그, 어, 내부, 어, 그런 그, 어, 검토 속에서 유보를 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천십 년도에 그 삼월에 감사원에 이제 감사가 된, 어, 시작됐는데, 이, 그 이천십일 년 삼월에 감사원 그 감사 결과가 사업 취소 요구를 했습니다. 사업 취소 요구를 했는데 사업비 증가 및 적자 운영 예상에 따라 도에서 건립 사업을 취소하고 취득한 토지의 환매 방안을, 어, 마련해라 했는데, 사실은 또 이 부분을 이 저 환매를 한, 어, 하려면 신청자가 있어야 되는데 그 땅을, 어, 어, 매입을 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도유지로 지금 관리하고 있고, 또 이천십일 년도는 이제 감사원의 사업 취소 요구에 따라서 오월에 건립 계획이 취소돼서 지금까지, 어, 우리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십, 지금 이, 삼 년을 어, 그대로 방치를 시키다시피 했다 하는 게 지금 결론입니다. 그래서 이제 해당 부지가 이제 도유지인데, 이게 공유재산인데, 십이만 평방미터 같은 경우는 이임하기 때문에 행정재산으로, 산림보존 목적인 행정재산으로, 그 다음에 약 팔만 평, 팔만 평방미터 규모의 토지는 일반 재산으로 지금 관리 중에 있습니다. 근데 이만 평방미터 같은 경우는 양묘장, 드론교육장 등으로 위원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어, 지금 그, 음, 어, 임대를, 어, 임대를 줘서 관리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이게, 이게 지금 보니까, 어, 구십팔 년도에 이제, 어, 광해관리공단에서 광해 복구 사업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러고 난 다음에 또 이천십일 년에는 사후관리공사를 실시합니다. 그래서 도에서 그냥 뭐 손 놓고 있었던 건 아닌 것 같고요. 이천십삼 년도에, 어, 한국 그 광해관리공단과 활용 관련해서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 이 협의를 했는데, 에, 광해관리공단에서, 어, 그 시설물, 뭐 축사라든가 시설물, 그 다음에 건축, 식용작물 재배 등의 행위는 지양하라고 답변을 한 모양이에요. 그러고 하니까 지금 뭐 이게 십삼, 이천십삼 년도니까 십육, 그러고 난 다음에 십 년 동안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인가 검토를 안 한 것이 충남도의 현 주소다. 아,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지금 김명숙 의원님의 지적에, 어, 공감을 하고, 어, 또, 어, 또 이 지적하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는 어, 우리 충남도가 어, 이 십 년 동안 그대로 이 방치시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잘못된 그런 그, 어, 판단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활용 방안을 좀 마련을 좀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광해 복구 사업하고 난 다음에 중금속 뭐 오염 토지 이런 부분들도 어떻게 보면 이 환경 복원, 어, 그런 부분들이 이루어졌고 그런 부분들의 결과가 어떻게 그 지금, 어, 생태적으로 나타났는지 이런 부분들도 다시 좀 점검을 하고 해서 환경관리공단하고 협의를 통해서 앞으로 활용 방안을 찾겠다 하는, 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 활용 방안을 찾는 그런, 어, 과정 속에서 우리, 어, 김병숙 의원님의 그런 그, 어, 어, 생각, 생각, 그 다음에 계획 이런 부분들도 듣고 또 청양군과의 또 협의를 통해서, 어, 청양, 어, 우리가 땅은 뭐 소유를 하고 있더라도, 어, 도에서 소유를 하고 있더라도 청양, 청양 군민들의 그런 입장에서 모든 활용 방안을 검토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